오늘은 진주시와 사천시 통합 관련 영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행정통합을 몇 군데 했죠? 청주하고 청원하고 창원과 마산. 오늘 영상의 진주시와 사천시 통합을 추진하는 배경들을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보면은 도시 및 지역 발전들을 위한 노력들은 지금까지는 개별 행정구역 내에서 경제, 문화, 사회적 특성을 활용한 정책에 초점이 맞춰졌고, 우리나라가 도로, 철도, 아이씨티 등 이런 발전으로 도시의 생활권역 및 경제권역이 확대됐다. 그리고 행정구역과 생활권, 경제권의 불일치는 산업정책의 실효성을 감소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런 부분도 행정통합의 배경이 됩니다. 행정구역을 분리하게 되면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바운더리가 작기 때문에 주민들에게 더욱 밀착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단점은 행정구역이 작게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은 선호시설이나 비선호시설, 공공시설을 둘러싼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지역 이기주의를 조장할 수 있다. 공간계획이 분리돼서 행정수요에 효과적으로 대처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리고 행정구역이 여러 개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은 시설이라든지 행정기관이라든지 산하단체 이런 기관들이 여기저기 다 설치가 되기 때문에 중복 설치로 인한 행정의 비효율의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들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대도시권화로 인해서 수도권 중소도시들의 생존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에서 도시들을 생활권 체계로 묶어서 상생 전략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인접 지역끼리 연계를 하는 거죠. 이거는 통합하지 않고 서로 연계를 하는 겁니다. 협력해서. 그 다음 또 다른 방법은 행정구역 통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행정구역 통합을 보통 논할 때는 통합을 해서 규모의 경제를 통해서 뭐 행정비용을 감소시키고 기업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 이런 논리들로 추진이 되어 왔는데, 행정비용을 감소시킨다는 거는 공무원 인원 감축이나 중복된 기구의 축소 이런 부분으로 행정비용을 줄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기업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라는 얘기는 광역시설을 공유하고 중복 투자를 감소시켜서 지역 발전의 정책 방향과 전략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이렇다 이거죠. 지역 발전의 정책 방향과 전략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그런데 행정구역 개편을 하려 그러면은 개편안을 마련하고 전문가 의견 청취, 공청회 및 주민투표를 포함한 의견 수렴 등의 과정을 거치는 만큼 장기적이고 체계적으로 진행되어야 한다. 실제로 청주 청원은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대체로 보면은 통합을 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큰 도시와 작은 도시의 주민투표를 해보면은 큰 도시는 대체로 오십 퍼센트 넘겨요. 근데 작은 도시는 오십 퍼센트 거의 안 넘깁니다. 큰 도시와 작은 도시가 굉장히 협의를 많이 하고, 실제로 작은 도시를 통합을 한다 하더라도 작은 도시의 통합에 대한 보상이라 그럴까요? 기관의 배치라든지 인프라 배치라든지 이런 거를 이행 실행 방안을 보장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의 주제가 진주시와 사천시의 통합 관련 영상이니까 진주시와 사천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주시와 사천시는 시 경계가 맞닿아 있는 연접 지역이죠. 진주시와 사천시는 인적 교류가 아주 많습니다. 최근 일 년간 하루 평균 진주시로 유입하는 인구의 지역을 보면은 사천, 산청, 하동, 고성, 합천, 함안, 창원, 통영, 남해 이렇게 상위 열 개 지역을 뽑아보면은 사천시에서 진주시로 하루 평균 유입되는 인구는 이만 삼천이백팔십팔 명입니다. 그러면은 진주 전체의 하루 평균 유입 인구는 육만 구천이백팔십일 명인데 사천시에서 진주시로 유입되는 인구는 삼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거의 삼분의 일이죠. 사천시로 최근 일 년간 하루 평균 유입되는 인구는 몇 명이냐? 사만 사천팔백칠십오 명입니다. 역시 여기도 사천시로 하루 평균 유입되는 인구의 순위를 열 개 지역을 뽑아보면은 뭐 진주, 고성, 뭐 이렇게 통영, 산청, 김해, 뭐 창원 이렇습니다. 그 중에서도 역시 연접지역인 진주시에서 사천시로 하루 평균 유입되는 인구는 이만 육천오백삼 명이에요. 그래서 사천시의 하루 평균 유입 인구는 사만 사천팔백칠십오 명인데 진주시에서 유입되는 인구는 사천시 전체의 유입 인구의 오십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굉장하죠? 진주시와 사천시의 최근 일 년간 하루 평균 유입 인구 이 데이터는 통계청 빅데이터 통계과와 에스케이텔레콤 모바일 위치정보 지아이에스 기반의 데이터를 이쪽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그러면은 통합 당사자인 진주시와 사천시를 인구, 그 다음에 지역경제, 문화 이 부분에서 대표 데이터로 한번 제가 비교해 보겠습니다. 주민등록 인구나 가구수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으로 다 데이터가 갱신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농가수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만 나와 있기 때문에 주민등록 인구와 가구수를 농가수와 시제를 일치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민등록 인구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진주시는 삼십삼만 팔천칠백팔십오 명이고 사천시는 십만 팔천오백사 명이고 가구수는 진주시가 십오만 삼천백육십일 가구고 사천시는 사만 구천오백육십일 가구입니다.
이 농가수를 왜 넣느냐? 농가수는 도시화와 상관이 있죠. 이십사 년 기준으로 진주시의 농가수는 만 천칠백이십 가구입니다. 그러면 전체 가구의 칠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사천시 같은 경우에는 농가수가 전체 가구 수의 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면은 진주시가 도시화가 더 많이 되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지알디피. 지알디피는 지역 내 총생산이죠. 지디피는 국내 총생산이고, 그런데 이게 지알디피 데이터는 바로바로 안 내줍니다. 제가 통계청 자료를 꽤 많이 보는데 꼭 시차를 두고 지알디피 자료를 오픈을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이게 지금 가장 최근 지알디피 자료입니다. 진주시 같은 경우에는 팔조 칠천육백사십사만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사천시는 사조 육천오백억 하고 이천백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합체수를 보면은 이천삼 년 기준으로 진주시는 사만 이천네 개입니다. 사천시는 만 삼천구백오십사 개입니다. 비교해보는 이유는 뭐냐면은 지알디피하고 사업체수하고 연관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부가가치가 어디가 높은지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정자립도. 요거는 이십오 년 기준입니다. 예산으로 이렇게 계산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올해 당연히 본 예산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바로 나오죠. 진주시는 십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사천시는 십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사천시와 진주시의 본 예산, 추가 경정 예산 말고 본 예산만 따지고 보면은 이십오 년에 진주시의 본 예산은 일조 구천육백이십오억 원이고 사천시는 일조가 안 됩니다. 구천구십칠억 원입니다. 시세의 차이는 요 정도 납니다. 그리고 문화시설 측면에서 보면은 인구 십만 명당 진주는 일곱 개입니다. 사천시는 육 점 네 개죠. 문화 기반시설의 절대 수치를 보면은 진주는 스물네 개고 사천은 일곱 개입니다. 문화시설도 진주시가 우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진주시와 사천시의 통합 얘기가 나온 여러 가지 배경을 살펴봤고, 진주시와 사천시의 시세를 비교해 보고 나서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아이가 코파일럿이죠. 제가 질문을 했어요. 진주시와 사천시가 행정통합을 할 경우의 장점과 단점이 뭐냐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코파일럿이 뭐라고 했냐면은 진주시와 사천시의 행정통합은 최근 경상국립대 산학협력단의 연구용역 결과 발표와 함께 활발히 논의되고 있으며 다양한 장점과 단점이 있다. 연구용역 결과 요거를 원본을 봐야 되겠다 하니까 비공개라서 모른다. 그러면 어찌하냐? 그러니까 언론에 나온 얘기를 정리해서 알려주겠다라고 한 내용입니다. 정리한 행정통합의 장점을 보면은 우주항공산업 시너지 극대화, 행정 효율성 및 예산 절감, 지역 경쟁력 강화, 국가 균형 발전 거점화, 이게 장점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은 단점이 뭐냐? 진주시와 사천시 행정통합의 단점 및 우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는데 옮겨오면 이렇습니다. 지역 갈등 및 주민 반발, 막대한 행정비용 발생 가능성, 그리고 세 번째가 생활권과 문화권의 차이, 마지막으로 공감대 부족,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코파일럿이 장점과 단점을 이렇게 열거를 하고 마지막에 정리해서 이렇게 또 하나 더 달아줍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진주시와 사천시가 통합을 추진하려면 산업적 시너지뿐만 아니라 주민 공감대 형성, 갈등 해소, 장기적 비전 공유가 필수다. 원론적이고 교과서적인 얘기죠. 사천시는 부정적이지만 진주시는 통합을 위해서 홍보, 공감대 형성 이런 것을 위해서 예산을 이천만 원인가 얼마인가를 배정을 해서 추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진주시와 사천시가 행정통합이 될까요?